네, 저는 사실 이 시간이 자야 될 시간입니다. <laughs> 저는 이 시간이 자야 돼요. 근데 이 시간에 깨어 있으려니까 조금 몽롱하면서도 여기가 천국인지 여기가 꿈나라인지 조금 아리송송하니 좀 헷갈리기도 합니다. 네, 우리 그 이 또 이 일찍 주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예, 저하고 비슷한 마음일 수도 있는데 우리 깜빡 조는 순간에 예, 엄한 얘기가 이 들어올 수 있어요. 예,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 말씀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어, 이 말씀까지가 이천이십오 년 송구에 관한 이 그 이천이십오 년도를 도를 떠나보내는 그러한 이 예배입니다. 우리 새해 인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는 이따 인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뭐로 인사를 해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아, 옆에 계신 분들한테 우리가 감사를 표현해야 되겠다. 가만히 보니까 항상 옆에 앉는 사람이 그 옆에 앉더라고요. 그동안 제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하고 또 저를 생각할 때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얼굴로 오늘 저녁 저하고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저는요, 이 아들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아들이 하나 있는데 이 아들놈이 이상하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이 아들하고 뽀뽀하는 거 있잖아요. 부부간에는 스킨십이 좀 어색한데 아이하고 하는 이 스킨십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좀 이, 어, 부부간에는 좀 떨립니다. <laughs> 떨려요. 그런데 이 아이하고는 자꾸 이 스킨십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어, 뽀뽀도 하고 싶은데 아이가 크니까 이제는 잘 안 해줘요. 예. 근데 어렸을 때만 해도요, 교회 사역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면 아빠 하면서 달려나오면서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가 그날 저녁에 이 초콜릿을 먹으면 입 주변이 시커멓습니다. 그러면서 뽀뽀를 하면 달짝지근해요. <laughs> 그런데 또 어떤 날은 짜장면을 먹은 날이 있어요. 그럼 또 주변이 시커매요. 그런데 그날은 좀 짭조름합니다. <laughs> 그러면 이놈이 뭘 먹었나를 예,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남이라면 아유 못할 것 같아요. 어? 남의 집 자식이 얼굴이 시커멓게 초콜릿 묻고 와가지고 목사님 뽀뽀해 주세요 이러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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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라 참아라 어? 그러지 않겠어요? 근데 어, 내 자식이니까 더러운 걸 모르겠더라고요. 내 아들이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내게 속하였으니까. 침도 이 입속에 있으면 어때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근데 이 침이 입 밖으로 나와서 내 얼굴에 튀면 어떻습니까? 상대가 막 말하는데 침이 막 튀어. 기분이 좋아요? 아니요. 안에 있을 때는 괜찮은데 밖으로 나오면 부정해지더라고요. 이게 피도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피가 나를 부정하게 하지는 못하잖아요. 그런데 남의 피가 밖으로 나와서 내게 묻으면 그것으로 부정하게 되잖아요. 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룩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더라고요. 우리가 뭔가 선한 일들을 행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누구에게 속한 자예요? 하나님에게 속한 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거룩한 사람입니다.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비록 우리는 허물이 있을 수도 있어요. 부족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약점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환영을 받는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같은 신앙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신앙의 정체성이요, 늘상 우리의 마음에 이 굳건하게 세워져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떤 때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 같다가 어떤 때는 이거 버린 거 아닌가라는 이 생각들도 들 때가 있고, 어떤 때는 내가 하나님께 속했지라고 생각했다가 어떤 때 어, 하나님을 떠난 내 자신의 모습을 보면 나 정말 하나님께 속한 자가 맞나 하는 의심이 들 때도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이 신앙의 정체성을 바르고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어디에 있는가? 믿음이에요, 믿음. 바른 믿음에 있는 겁니다. 바른 믿음이 바른 신앙의 정체성을 세워줘요. 근데 바른 신앙의 정체성을 가져야 우리가 바른 삶을 살 수가 있더라고요. 올 한 해 우리 표가 뭐였습니까? 믿음대로 살아보자잖아요. 예. 이거 말하려고 이 표를 아까 바꾸려고 그러다가 아 이거 말해야 되는데 이 한 해의 표가 뭐였나 하는데 까먹었을까 봐 제가 이걸 떼지를 못하고 그냥 놔뒀어요. 믿음대로 살아보자. 이 믿음대로 살아보자 라는 이 표가 바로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겁니다. 저는 올해 이, 이 마지막 날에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한번 점검을 해보고, 우린 진짜 믿고 있는 거 맞나? 우리가 믿는 게 믿는 거 맞나? 우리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보고 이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면 이 믿음의 능력으로 이천이십육 년도를 활짝 열고 전진해 나아가는 은혜로운 삶들이 함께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 말씀의 제목은요, 행위인가 믿음인가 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삼 장에 보면 두 가지 중요한 주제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성령 충만이에요. 또 하나는 구원입니다. 성령 충만과 구원에 관한 이 두 가지 주제가 흐르고 있는데 이 두 개의 주제가 갖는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 먼저 바울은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에 보면 각 절에 질문을 던지고 있죠. 일 절에 보세요. 누가 너희를 꾀더냐? 라고 질문합니다. 이 절에 보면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삼 절에서는요, 성령으로 시작하고 육체로 마치겠느냐? 사 절에서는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오 절에서는요, 성령을 주심이 율법의 행위로냐 듣고 믿음으로냐? 이 각 절마다 질문을 하고 있잖아요. 다른 질문을 하고 있는데 이 질문들이 가지고 있는 핵심 분모가 있습니다. 뭐예요? 행위냐 믿음이냐예요. 행위냐 믿음이냐. 바울의 말대로라면 이 갈라디아 교회의 교인들은요, 성령을 받은 것이 맞습니다. 갈라디아 교회의 교인들은 성령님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성령님을 받을 때 바울이 어떻게 알았어요? 말씀, 복음을 전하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에게 임재하시고 그들이 이 복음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더라 라는 경험을 가진 거예요. 그렇게 세워졌던 교회가 지금 이 갈라디아서를 쓰고 있는 지금 어떻게 되었는가 라고 했을 때 변질이에요. 변질. 믿음이 변질된 겁니다. 복음을 떠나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해요? 어리석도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복음의 핵심에 대해서 다시 증거를 하는데 일 절 중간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아멘. 초대교회는요, 유대인을 중심으로 해서 예루살렘에 세워졌어요. 유대 기독교인들은 그래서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올라가면 또 다른 보혜사가 너희에게 온다 그랬어요. 이 또 다른 보혜사는 누구예요? 성령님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믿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성령님이 임재하시게 되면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된다. 마치 노아의 홍수 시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비가 멈췄어요. 그리고 물이 줄어들기 시작해요. 그런데 비둘기가 어느 날 날아가더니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어와. 그러면서 새 시대가 시작이 되잖아요. 새로운 시대가 시작이 되잖아요. 바로 이 새 시대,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리라 믿었던 겁니다.
그들의 생각이 맞아요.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새 시대가 열렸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거를 뭐라 그래요? 새 언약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뭐라고 말해요? 신약. 신약 시대라고 말하죠. 신약 시대가 열렸다고요. 그런데 초대교회 유대 이 기독교인들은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이방인들은 성령을 받을 수 없다. 왜요? 그들은 더럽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선택을 받은 민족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생각했어요. 우리는 성령을 받을 수 있지만 이방인들은 성령을 받을 수 없다. 그, 그런데 이 말을 듣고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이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바울이 너희가 어리석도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이 흔들리면 삶 전체가 흔들립니다. 반대로 믿음이 확고하면 인생이 흔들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말씀의 제목은 어떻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나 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나. 이 갈라디아, 이 갈라디아서 말씀은요, 갈라디아 지하, 지역에 있는 교회에게 보낸 편지예요. 그럼 이 갈라디아 지역이 어디냐라고 했을 때 지금의 터키 지역입니다. 근데 아시잖아요. 이 터키는 지금 이슬람화 되어버렸습니다. 거기는 기독교가 없어요. 이슬람이에요. 이슬람. 구십구 퍼센트가 이슬람 국가입니다. 한때는 복음의 근원지였단 말이에요. 한때는 복음의 근원지였던 곳이 어쩌다가 이슬람화가 되어버렸나 라고 했을 때 저는요, 처음부터 그들의 믿음의 뿌리가 불확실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중에도 믿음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있을걸요? 믿는다 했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이거 내가 진짜 믿는 거 맞나? 믿는다고 생각했던 거 아닌가? 믿, 어? 그냥 믿으라고 했으니까 믿는 거 아닌가? 어? 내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어? 믿는다고 생각한 거 아닌가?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사실 우리 믿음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헷갈려요. 왜 헷갈려요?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천국 믿습니까? 하지만은 어디 누구 하나 천국에 갔다 와 본 사람이 있어요? 천국에 갔다 와 본 사람 없잖아요. 근데 어떻게 믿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눈으로 본 사람 있어요? 봤어? 본 사람이 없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믿는다는 거예요?
성령님 만지거나 아니면 육체로 경험을 해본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믿는다 확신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믿는다, 믿음이 좋을 때는 믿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믿는다 하는데 문제는 우리의 믿음이 늘상 좋은 게 아니잖아요. 흔들릴 때가 있잖아요. 시험이 찾아올 때가 있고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고 마음에서 그래서 의구심들이 솟아오르면서 천국에 있는 거 맞아? 아니, 하나님은 존재하는 거 맞아? 아, 이거 진짜야? 그렇게 이 의심들이 싹 터올 때가 있단 말이야. 있단 말이죠. 믿는다고 생각했던 게 순간 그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희 고민은요, 우리의 흔들리는 이 믿음을 어떻게 확고히 붙잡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경험을 해보시지 않았습니까? 믿음이 흔들리니까 어때요? 삶 전체가 흔들리죠. 인생 전반이 흔들린단 말이에요. 근데 반대로 믿음이 확고하면 우리의 인생이 반석 위에 세워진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는 게 중요해요. 그럼 어떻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믿음의 기초를 잘 놔야죠. 건물을 짓는데 기초를 잘 놔야죠. 기초가 튼튼해야 흔들리지 않을 수 있잖아요. 우리의 믿음의 기초를 흔들리지 않는 확실한 사실에 기반을 두는 것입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확실한 거. 우리가 믿는 것 중에 확실한 거 하나는 있어요. 바로 우리의 죄예요, 죄. 우리 죄입니다. 하나님, 천국, 지옥, 우리 가본 사람이 없잖아요. 경험해본 사람이 없잖아요. 있는 것도 같고 없는 것도 같고 그럴 수 있지. 그런데 지금 여러분이 부인할 수 없는 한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게 뭐예요? 바로 죄예요. 저도 여러분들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제가 확신할 수 있는 한 가지가 있어요. 저의 죄예요. 저의 죄. 제가 가진 죄요. 제가 어떤 악한 마음을 품었는지, 어떤 악한 생각들을 했는지 그건 안다고요. 확신한다고요. 목사가 된 지금에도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고, 목사가 된 지금에도 얼마나 많은 육체적인 연약함을 지니고 있는지 여러분은 모르시잖아요. 그러나 저는 제 자신에 대해서 안다니까요. 마찬가지로 저는 여러분에 대해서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신을 알고 있잖아요. 내가 어떤 죄를 가지고 있는지 아시잖아요.
여러분은 저를 속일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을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신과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어요. 우리 믿음의 기초는 자기의 죄가 무엇인지에 대한 확신이에요. 그리고 죄악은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는 믿음을 갖는 겁니다. 내 안에 죄가 있고 이 죄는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 이 심판에 대해서 우리가 모호해지거나 우리의 죄성에 대해서 부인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면 믿음을 가질 수 없어요. 그걸 부인하면서 믿음을 갖는다? 그건 가짜입니다. 가짜. 가짜 믿음이에요. 예수님이 빛으로 이 땅에 오셨잖아요. 이 땅에 왔을 때 사람들에게 외면을 당했단 말이에요. 사람들에게 외면을 당한 이유가 뭐예요? 자기들의 죄를 그 빛이 드러내는 것을 싫어했던 거예요. 예수님의 빛은 우리의 내면을 비추는 빛이라고요. 우리의 죄악의 문제들이 무엇인지를 밝히 드러내는 빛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자신의 죄악이 확실해지면, 그리고 이 죄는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는 믿음이 확고해지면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있습니다. 이게 뭔지 아세요? 영적인 무력감이에요. 야, 내가 이 죄의 수렁에서 빠져나올 방법이 없구나. 야, 내가 이 죄의 심판에서 빠져나갈 길이 도저히 없구나. 바로 이 생각이에요. 이때 예수님의 십자가는 이 영적 무력감에 빠져있는 자들에게 소망의 빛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이 앞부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의로 정한다 그랬어요. 정하다. 정하다라는 단어가 λογίζομαι예요. λογίζομαι. 헬라어로 계산하다라는 것입니다. 청산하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무엇을 청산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의 문제를 청산했다는 거예요. 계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한 단어가 등장을 하고 있어요. 어떤 단어입니까? 화면 한번 보세요. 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뭐 하셨다고요? 속량. 속량이요.
바로 이 속량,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대신 저주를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대신 받아내신 거예요. 대신 치르셨다고요. 예수님께서 제 형벌을 치르셨으니 우리가 치러야 할 형벌이 남아있습니까? 남아있지 않습니까? 남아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심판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겁니다. 계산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청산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나의 죄를 알고 죄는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는 것도 알아요. 내가 내 죄를 알아. 근데 그 죄는 반드시 심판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도 알아. 근데 우리가 자유함을 누린다니까요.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이 사실이죠. 이미 예수님께서 벌을 받으셨다. 형벌을 받으셨다. 이 믿음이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믿음은요, 기초예요. 기초. 바닥이라고요. 바닥. 이게 기초라고요. 기초. 그 위에다 우리가 무엇을 건설해야 됩니까? 믿음을 세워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어떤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면 왜? 왜 죽으신 것인가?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그럼 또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함이라면 그 영원한 생명은 도대체 어디에서 누리는 것인가? 천국. 그러면 그 천국, 그 천국은 과연 존재하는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라. 천국에 있는지 없는지야 우리가 경험해보지 않았으니까 모르죠. 그러나 어떻게 천국을 믿을 수 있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자기의 생명을 버려 죽으신 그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말씀의 제목은 믿음이 이긴다는 거예요. 호랑이 새끼가 있어요. 이 호랑이 새끼가 아빠한테 물었습니다. 아빠, 나 호랑이 맞아? 아빠 호랑이가 이야기해요. 아유, 너 호랑이 맞지. 내가 널 낳았잖아. 호랑이 새끼가 다시 한번 아빠에게 묻습니다. 아빠, 나 진짜 호랑이 맞아?
아, 난 저 개가 무서워. 저 개가 나 물면 아파. 나는 개 한 마리도 이기지 못하는데 아빠 나 진짜 호랑이 맞아? 물으니까 아빠 호랑이가 이야기해요. 그럼 너 호랑이 맞지? 너도 아빠처럼 곧 힘이 세질 거야. 크고 강해질 거야. 또 호랑이 새끼가 <laughs> 이 말을 믿지를 못해서 아빠한테 묻습니다. 아빠, 나 진짜 호랑이 새끼 맞아? 아빠가 열이 받아가지고 그래 이 개! <laughs> 예, 그 뒤에는 말을 못하잖아요. <laughs> 용기는요, 어디서 오는지 아세요? 바른 자아에서 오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를 아는 이 자아에서 온다고요. 우리의 바른 자아는 예수님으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를 위한 십자가인 것을 확신하는 거예요. 그럼 답이 나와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면 난 누구인가? 난 무엇이란 말인가? 질문할 수 있잖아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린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자예요. 바로 믿음의 자아를 갖지를 못하니까 두려움이 엄습하고 염려가 엄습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딱 그랬다니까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처음 염탐할 때 뭐라 그랬어요? 자기들은 뭐라 그랬습니까? 메뚜기 같다 그랬죠. 메뚜기. 메뚜기 같다 그랬잖아요. 바른 자아를 갖지를 못하니까 자기를 뭐로 봐요? 메뚜기로 보잖아요. 골리앗 보세요. 골리앗이 믿음이 없잖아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골리앗이 짝대기를 들고 나오는 다윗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나를 개인 줄 아냐? 네가 나를 개인 줄 알고 지금 막대기를 들고 나에게 나오는구나. 믿음이 없이는 바른 정체성이 없다니까요. 그런데, 그런데 반대로 바른 믿음은 바른 자아를 갖게 하는 겁니다. 우린 누굽니까? 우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누구세요? 왕이세요. 우린 누구예요? 왕의 자녀예요. 왕의 자녀는 왕이 망하지 않는 한 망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린 그런 존재라고요. 하나님이 망하지 않는다면 우린 망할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겁니다.
야곱을 아시죠? 야곱의 본래 이름이 무엇이었습니까? 속이는 자예요. 속이는 자가 브니엘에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이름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단 말이에요. 자아가 바뀌었다고요. 속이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정체성이 변화된 이후에 이 야곱의 삶을 보면 완전히 바뀌어요. 그전에는 제일 뒤에 갔습니다. 가족들 다 보내고 자기 죽을까 봐 자기는 제일 뒤에 갔어. 그런데 브니엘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정체성이 변화를 받으니까 야곱이 그 다음부터는 제일 앞으로 가요. 믿음이 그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믿음이 삶을 변화시켜주는 거예요. 믿음이 용기를 주는 것이고, 믿음이 책임감을 주는 것이고, 믿음이 자아를 변화시켜주고, 믿음이 이 변화된 삶을 살게 하고, 믿음이 문제를 해결할 길들을 만들어내고, 믿음이 은혜를 체험하게 하고, 믿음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는 그런 촉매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이 시점에 과연 무엇을 설교해야 할까 고민이 되었어요. 그러면서 많이 힘들고 어려울 텐데 소망을 줄 수 있는 어떤 희망적인 설교들을 해볼까? 아니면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래도 우리가 기대의 마음을 가지고 무언가 우리가 긍정적인 마인드로 이천이십육 년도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설교들을 해봐야 할까? 뭐 여러 가지로 고민을 했습니다. 어떤 설교를 했더라도 저는 생각이 돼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위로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니까 변화는요, 믿음밖에 없더라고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믿음밖에 없어요. 우리가 희망을 갖는다고 삶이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긍정적으로 미래를 생각한다고 우리의 삶이 달라지진 않아요. 그렇지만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달라지면 우리의 삶도 달라질 수 있어요. 우리의 믿음이 확실해지면 우리의 삶은 더 견고해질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의 미래를 변화시키는 능력이라고요. 그러므로 바른 믿음을 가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을 점검하세요. 믿음이 바르면 우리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변화시켜 줄 수 있어요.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시작은 믿음의 변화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앞길을 꽉 가로막고 있는 문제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떻게 풀 거예요? 그 문제들을 어떻게 이겨낼 겁니까? 근데 신비한, 신기한 것은 믿음이 달라지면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걸 믿어요. 그래서 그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안수기도가 있어요. 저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까? 이 믿음 아니에요? 여러분의 누구인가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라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달라고 맡겨드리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바른 정체성을 깨닫고 우리를 사랑해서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의 길을 인도해 달라고 맡겨드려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을 바로 세우세요. 바른 믿음을 가지세요. 그 믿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 하시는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찬양하고요, 우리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